수세식 화장실도 있는 넓고 평평한 노지. 한적해서 너무 좋은데 공개가 망설여지네요. 호이.
쭈리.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금산의 땡땡땡 다리로 유명한 노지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방문했으나 강변 노지가 공사 중이어서 캠핑이 불가능했었는데 공사가 끝났다고 해서 다른 곳으로 촬영 가는 길에 들렸습니다. 저 앞에 다리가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바로 옆에 화장실로 가볼게요. 아쉽게도 동파 방지로 폐쇄되었습니다. 여기는 저랑 인연이 없나 봅니다. 화장실도 잠겼는데 알박기, 장박하는 분들이 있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오늘의 메인 노지 포인트로 갑니다. 다리를 건너 10분 거리에 있는 곳인데요. 근처에 민가가 있어서 제가 공유를 망설였던 곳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지인들께 공유하시는 분들도 클린캠핑, 매너캠핑 주의사항도 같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앞에 노지 포인트가 보입니다. 위에 화장실도 보이고 노지 앞으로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원래는 주차장 같은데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잔디블록으로 되어 있고 바로 앞에 금강이 흐르고 있어 리버뷰도 좋은 곳입니다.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은 개방되어 있고 전등과 환풍기도 켜져 있습니다. 트레일러 화장실인데 대변기는 수세식입니다. 문이 변기에 걸려서 여기까지밖에 안 열려요. 다행히 물은 잘 내려가네요. 세면대도 물은 나오는데 물색이 안 좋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도 가동하나 봅니다. 화장실의 물은 음용수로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주차장부터 저 안쪽까지 한 바퀴를 둘러볼게요. 주차장에서 이어지는 강변 산책로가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연못도 나오는데 오랜 기간 방치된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잔디블럭으로 된 공간에 카라반이 하나 보이는데 견인차는 없고 화목난로까지 아마 알박기 같아 보입니다. 카라반이 있는 곳 뒤쪽에도 꽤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풀밭이 엄청 넓은데 풀이 거칠어서 텐트보다는 차박하기 좋고 화장실이 멀어지기 때문에 이동식 화장실을 챙기셔야 할 것 같아요. 노지 포인트 바로 뒤에 민가가 있습니다. 쓰레기와 소음 문제로 주민들께 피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힌트 없이 조금 어렵게 힌트를 드렸습니다. 정말 노지 및 차박지를 아낄 줄 아는 클린 캠퍼, 배려할 줄 아는 매너 캠퍼 분들만 찾아가셔서 깨끗하고 조용히 캠핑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구독 안 하면 여러분만 손해예요.